뭐 글자 쓰는 거.
볼펜. 손 대고 오십시오.
아, 일단 뭐 하나 적어봐라.
뭐라 적을까요? 우리 형님을 생각해서.
<laughs> 에이, 그렇네.
자, 하나 다시. 우리 형님을 생각해서.
이야, 아따야, 잘 그렸는데.
오늘은 저 안에 우리 형님하고 뭐가 숨어있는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새가 막 참새가 막 난리를 치네.
참새가요, 난리 나쁘네.
뭐 어디로 들어가는 길이 있단 말입니까?
몰라.
이야,
와, 이 아차 순간 이거는 이거. 죽는 거다, 바로.
힘 빠지면 내가 구해줄게요.
야, 이봐라요.
<laughs>
아, 또 조심해야 되겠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내가 먼저 가야 되겠다.
와, 또 이게 또 내 몸 문제가 납니까? 아,
<laughs> 먼저 가자.
아이고, 나 참. 아이고. 아, 형님 손.
야, 땡겨라.
아, 천천히, 천천히.
아이고야, 오케이.
아, 여러분, 오늘은 자연산 느타리. 그것도 그 유명한 북향의 버드나무. 따라해 보십시오. 북향의 버드나무. 형님 왜 안 따라합니까?
<laughs> 북향에 버드나무.
북향의 버드나무. 북향의 버드나무 숲에 가면 자연산 느타리를 볼 수 있습니다. 자, 바로 가보겠습니다.
가보자.
이 버드나무 숲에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자연산 느타리가 막 나무에 막 바글바글 붙어 있던 그런 곳입니다. 여러분, 오늘 딱 기대하십시오. 이야, 자, 기대됩니다.
야, 동생 이거 봐라. 이거 느타리 아이가?
형님, 이게 뭔 느타리입니까, 이게?
비슷한데.
이거 잠깐, 이름 뭐 있지? 하여튼, 이건 느타리 아니지?
아, 야, 느타리, 아, 아니네.
이 버드나무에 붙는 애들 있답니까?
딱딱하네.
이거, 이런 거 말고, 빨리 느타리를 찾지.
아, 그래, 가보자.
느타리를 찾아봅시다. 느타리가 어디에 뭐이고, 왜 느타리가 안 보이노?
요런데 밑에 있어야 되는데, 저. 저런데, 저.
뭐야, 이거, 느타리가. 아이가, 뭐, 쓸데없이 팽이가 말라 죽어가고 있네요.
아, 다 말라붙네, 이거 멋이.
아하.
아,
느타리는 다 어디 갔노? 일단 빨리 느타리 찾지. 이게, 아이고, 뭐.
그렇네.
와, 형님. 느타리는 없고 팽이 몇 개 올라와 있네요.
야, 이 느타리가 다 어디 갔노,
아, 이게 우리 또 우리 생각한 거랑 또 틀리게 움직이는데.
그렇네, 이게요. 아, 또 이거는 또 팽이야, 이거.
이야. 팽이버섯. 느타리 보러 왔다가 팽이를 보면 희한하게 느타리를 못 봤던 것 같아요. 이게 약간 습도가 느타리하고 팽이하고 비슷해 보이는데 조금 달라서 팽이가 보인다는 거는 이 지금 문제가 있는 겁니다.
팽이가.
아, 형님 이거 보십시오. 우와,
와, 짜잔하게 올라와 있네.
저것도 팽이 아닙니까?
맞네, 이것도 맞네.
아이고.
아, 그렇다.
자, 일단 형님 오늘의 주인공은 느타리니까 팽이 보지 말지.
그래. 이거 느타리야, 이거.
느타리야. 어디야?
이거.
아, 형님 문제. 아, 형님 지금 다 노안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아, 오늘 뭐, 아, 이거 아니네. <laughs> 아니네. 아, 그렇다, 야.
뭐이거, 이 팽이, 팽이밖에 안 보이는 이 팽이.
아, 그것도 팽이다.
뭐이거, 이거 팽이 버섯.
어, 맞네.
아,
아하.
형님 찾았습니다.
뭐 느타리가?
우와, 느타리는 아니고 형님.
아, 느타리는 아니고 뭐고 이거.
이거 좀 살살 조심 들어보십시오.
어이구야, 이 뭐 가시가 저인데.
어이구, 이거 조심 들어보십시오. 이게 저기 뭐 어디 있노?
아.
어이구, 벌써 다 부서지겠습니다.
우와, 이거는 또 우리 느타리는 아니네. 여기도 있네.
이 아무 뭐 나무에서 올라오노. 우와,
와, 이거라 특이한데.
이게 형님 잠깐만요. 아이고, 이거 벌라집 있다. 그 우리 큰 형님 먹여야 되는 버섯이래.
아, 술 먹으면은 뭐 한다는 그거.
예, 숨은 코프린들이 있는 거야. 이것도 식용인데 이런 거는 바로 형님 그냥 오늘 저녁에 먹일까요?
<laughs>
이거 이거 갑자기 이름 생각 안 나네. 아, 그 코프린 이름 뭐였지? 아, 일단 그거는 뭐 자막으로 들어갑니다.
그래, 자, 자막 들어가고.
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거 형님 생각보다 맛은 좀 괜찮아. 와, 이게 형님 나 이게 나무에서 올라온 거 처음 봤습니다.
아, 천천히 올라온다. 그 밑에도 또, 아, 저 아래도 있네.
예, 안에도 올라오네.
와,
이 안에도 올라오네.
와.
야, 이거
두엄먹물버섯.
두왕문말버섯?
어.
제가 부러졌네.
이야. 우와.
형님 이거 냄새 한번 맡아봐 보십시오.
아, 냄새.
예.
이게 버섯 냄새가 아니고 약간, 그렇네.
야, 꼬리꼬리한 냄새 나지? 이 꼬리,
약간 멸치 비슷한.
예.
요거 좀 싱싱한가 맡아볼까?
그 냄새 다 비슷해요.
아, 그렇네. 자.
이것도 한번 맡아보십시오. 이게 완전 이게 먹물처럼 달라붙거든요, 이렇게.
아, 진짜 그렇네.
그럼 옛날에 이걸 가지고 이 시커매지면 이걸로
뭐 글자 쓰는 거.
볼펜 이런 거 이거 보십시오.
아, 볼펜. 와.
손 대보십시오.
<laughs> 아, 또 뭐 하나 적어봐라.
뭐라 적을까요? 우리 형님을 생각해서.
<laughs> 에이, 그렇네.
자, 하나 다시. 우리 형님을 생각해서.
이야, 아따야, 잘 그렸는데.
여러분, 하여튼 중요한 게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술 먹는 사람들 요거를 국에 넣으면 그 라면이나 이런 데 있지 않습니까? 이걸 그대로 한번 살짝 쪄요. 살짝 쪄가지고 가루로 만들어 놔도 돼요. 가루로 만들어 놓거나 아니면 살짝 쪄가지고 이걸 찢어가지고 라면이나 된장국에 살짝 넣어주지. 그럼 국물이 시원해지거든요. 근데 먹고 나서 만약에 술을 딱 한 잔 먹다 아닙니까? 그날로 깎이는 거래. 구토가 올라오고 난리를 지거든요. 그래서 얘를 알코올 중독 환자들한테 조금 이걸 먹여가지고 내 술을 먹으면 내가 좀 많이 속이 안 좋구나 이런 인지를 시켜주는 그런 버섯이래.
술 먹는 알코올 중독.
그래갖고 우리 형님 먹여가지고 예전부터 내가 먹인다 했는데 이거 먹이면 내 지기 빈다 쿠대야.
<laughs> 몇 개 가서 잘 넣어봐야 되겠네.
술 먹다가 옆에서 전골 같은 끓일 때 옆에 살짝 넣어 먹이면 그날로 갚이는 거지.
어. 아, 술이 먹기 싫으신다.
그러니까 먹여놓고 빨리 도망가야 돼요.
<laughs>
그러고 나서 아 갑자기 집에 일이 있다고 빨리 가봐야 되고, 그러면 자기 혼자서 쎄빠지 고생하거든요. 그러고 나서 또 놀러 가면 또 먹이는 거지. 그러면 이제 이럴 수도 있어요. 어느 날 갑자기 동생 술이 먹기 싫다.
<laughs> 그러자. 자연스럽게 끝나.
예, 바로 그런 버섯입니다. 구독 좋아요.
<laughs> 그렇죠.
빨리 그
너 다리를 빨리 찾아보고 가야 되는 거야, 이거.
느타리나 보러 가자. 아, 이거 좀 챙겨가지.
<laughs> 아, 그래. 이건 좀 들어가자, 그래.
예.
어, 형님을 주든지.
<laughs>
아, 얘도 또 있나.
이거 올 가을에 좀 먹여야 되겠습니다. 요새 술을 이게 요 때문에 맛있어요.
아, 요거는 엄청 싱싱한 거네. 응. 아이고, 아이고.
이게 늦가을에도 올라오고 봄에도 올라오거든요.
응. 어.
생각보다 물만해요.
와, 다 처음에 올라올 때는 자, 어릴 때는 또 색다르네.
예. 예. 예, 이 보세요. 또 이거 그런 거 냄새 한번 맡아보십시오.
아, 요걸 맡아볼까. 이거는 뭐 특별한 냄새가 없는데. 그 냄새인데, 그냥.
아, 요때 먹여도 국물이 시원하거든요.
아, 요걸 딱 해가 먹어야 되네.
오늘 저녁에 먹이지. <laughs>
<laughs> 이야, 가져가 보자, 이러면은.
아,
아, 진짜 그거는 이제 특이하게 생겼네.
싹 씻어가지고 내가 가루로 만들어 놓을 거야.
응.
아니 뭐 어쩔 거야.
아.
찾았어요. 칼 들고 갈까요? 와, 뭐 대박입니까, 형님?
아, <laughs> 대박, 완전 대박이다.
와, 대박이래요.
<laughs> 완전 대박이다.
어디,
야, 해봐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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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여기, 여기.
우와, 우와.
아, 저 안에 여기.
뭡니까, 형님?
<laughs> 느타리, 우리가 찾는 그 느타리가 이제 또 보이네.
아, 뭐 더 없어요. 저는 없어요.
<laughs> 아, 저는 돌이고, 저도 돌이고 없다.
뭔데, 지금 이거 하나 따로 칼 들고 오라 했습니까?
<laughs> 이거 하나 빼면 지금. 칼이 있어야 따겠다. 손으로는 도저히 못 따겠네.
<laughs> 이야, 나 또. 아, 또, 오늘 또.
아, 또 사람과 정신 한번 따봐야 안 되겠나.
이거 딸 수 있는 겁니까? 이거 힘 뱀 나오는 거 아닙니까? 이거 어찌 따라고 이걸, 야.
아이고야. 자, 좀 그래도 뭐 따봐야 안 되겠나, 그래도.
이런 거는 감각으로 따볼까요?
아, 그래 한번 해봐라. 와, 이야, 됐나?
이런 건 또 감각이지. 보지 않고 따는 센스.
우와, 진짜 대단하네.
보십시오. 그대로 딱 따핀다니까요.
이야, 진짜 니 1kg 따푼다.
그대로 따면. 뭐지? 이거는 뭐 신의 경지에 올라야 딸 수 있어. 아.
이야, 대단하다, 야.
야, 그래도 형님 느타리 하나 봤네요. 형님, 그래도 일단 제가 한번 냄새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야, 나 한번 봐라. <laughs> 야, 나도 이 한 마리 좀 보자. 야, 이 한 개 갖고 오늘요.
<laughs> 죽겠다.
아, 야, 막 힘이 확 나네. 야, 동생 이거 봐라. 이거 안 지워진다.
이게 잘 안 지워져요.
그런데 야, 진짜 이거 먹물로 야 써도 되네.
예. 옛날에는 형님 이게 초지에 엄청나게 많이 나와 있었거든요.
응. 아, 응.
그리고 실제로 이걸로 볼펜이나 이렇게 글자 쓸 때 썼던 버섯이래.
아, 그렇다, 자.
빨리 집에 가서 추워 죽겠습니다.
<laughs> 가자, 가자.